안녕하세요, 베니입니다. 오늘은 플라워 브로치 젤 네일 아트를 해볼 거예요. 물방울 mix glitter를 이용해서 꽃 모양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화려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완전 제 스타일. 오늘 네일 아트 한번 시작해볼까요? 먼저 단미 베이스 젤을 칠해줍니다. 베이스 젤 curing은 1분간 진행할게요. 엄지와 중지에 꽃 모양을 만들어줄 거예요. 저는 top gel로 붙였는데 glue로 붙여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먼저 금장 스와로브스키를 중앙에 붙여줍니다. 지금 붙이는 건 하나쯤 물방울 mix glitter인데요. 이 glitter로 꽃잎을 표현해 볼 거예요. 검지 소지에는 물방울 glitter를 큐티클 부분에 붙여줍니다. 단미 밤의 여왕 칼라로 약지를 칠해줄게요. 방금 칠했던 밤의 여왕 칼라를 팔레트에 덜어줍니다.
바바라 705 long liner 브러쉬를 이용해서 검지와 소지에 세로로 라인을 하나 그어줄게요. 큐어링을 끝낸 뒤 한 번씩 더 칠해줄게요. 마지막으로 단미 top gel을 칠한 뒤 1분간 큐어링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플라워 브로치 젤 네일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끝! 오늘 젤 네일 아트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